자, 반갑습니다. 흑우입니다. 자, 요즘 한국 영화계 안팎으로 여러 이야기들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영화업계 관계자들이 정말 깊은 한숨을 쉬면서 땅을 치고 안타까워하는 점이 있죠. 바로 코로나와 같은 그런 천재지변도 없는 상황에서 10년, 15년 만에 한 해에 1000만 영화가 하나도 없다. 한국 영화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블록버스터, 미국 영화 싹 다 더해도 1000만에 가까운 영화가 단 하나도 없이 사라졌다. 한국 영화계가 정말 얼마나 큰 어려움에 봉착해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화업계 관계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또 일반 대중들은 이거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오늘 흑우와 함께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000만 영화의 한국 영화인들은 왜 이렇게 목을 매냐 하고 봤더니 한국에서 영화 산업의 부흥 정도와 1000만 영화가 그야말로 그대로 같이 가는 가장 직접적인 지표라고 하잖아요. 역대 최초로 1000만 영화가 나왔던 게 언제였습니까? 2003년 실미도, 2004년 태극기 휘날리며, 왕의 남자, 괴물. 이야, 그야말로 1000만 영화의 탄생 자체가 한국 영화의 전성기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았고요. 한국 영화의 최전성기였던 2010년대엔 한 해에만 4편, 5편이 1000만 영화 성적표를 찍는 이런 기염찬 기록을 남기기도 했었죠. 그런데 영광도 있으면 몰락도 있는 게 당연한 걸까요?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2020년, 21년 코로나로 거의 극장이 3개월, 6개월 이렇게 완전히 닫혔을 때 1000만 영화의 맥이 뚝 끊겼습니다. 야, 근데 그 이후로 한국 영화 저력이 있었죠. 물론 범죄도시 1, 2 아니냐는 한국 영화계의 씁쓸한 이면도 있었지만 어쨌든 관객들을 데려온 거 아니겠어요? 2022년, 3년, 4년 연이어서 국산 영화들로만 1000만 영화를 찍었었는데 이게 근데 마지막 불꽃이었던 것 같아요. 2025년엔 1000만은커녕 500만을 넘은 국내 영화도 딱 하나, 그것도 F1이나 미션 임파서블처럼 진짜 대작 중에 대작 블록버스터급 영화를 가져왔는데도 야, 성적이 시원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국의 1000만 영화들이 실종한 이런 사태에 대해서 한국 영화계 감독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바로 얼마 전이었죠. 1000만 감독이라는 김성수, 장재현 감독이 신문 인터뷰를 통해서 정말 처절한 한탄을 했었죠. 한국 영화계 한마디로 붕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도 못 받고 한국 영화가 아예 만들어지지도 않고 있다. 그동안 이어져 왔던 흥행 공식은 무너졌고 안정적인 수익 모델이 사라졌다. 이런 영화계 거장분들조차도 힘들어졌다, 쉽지 않다, 그렇게 얘기하실 정도면 정말 사실 산업 전체가 얼마나 힘들어졌을지 감도 잘 오지 않는데, 이거와 관련해서 가장 공감을 많이 받았던 네티즌들은 어떤 의견이 있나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 이런 의견들이 많았죠. 야, 저거 한국 영화 300만, 500만밖에 안 봤다고 한탄할 게 아니다. 한국인들은 오히려 저 정도 영화를 300만, 500만이나 봐줬으면 우리 한국인들은 진짜 할 만큼 다 한 거다. 여기서 뭘 더 해주냐. 그동안 했던 너무 뻔한 소재들이나 봤던 거 또 보고 또 보고 이제 진짜 지겹고 재미가 없으니까 영화를 보러 안 가지. 통신사 할인, 제휴 할인 이런 거 받으면 영화 티켓이 뭐 7,000원, 8,000원까지 볼 수 있다 보니까 비싼 거에 대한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아, 이거 진짜 극장에서 봐야 된다, 재밌다 하는 영화 있으면 친구들 데리고 아니면 연인끼리 가서 아직까지 영화를 봐주는 게 한국인들인 것 같은데 그냥 볼만한 영화가 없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그런데 한편으론 시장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오히려 옥석 고르기가 일어나고 있다는 의견도 있죠. 기대가 한껏 높아졌던 한국 영화계에 투자금이 막 쏟아지다 보니까 무려 관객 수로 따지면 1등부터 20등 안에 든 영화들 중에서 손익분기점을 넘었던 영화가 40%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야, 1등부터 20등까지 집계했는데 이래? 60, 70%가 손익분기점을 못 넘겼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런 지표가 진짜 될 것 같은 시나리오, 영화에만 투자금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손익분기점을 넘기는 비율이 65%가 넘었다. 이렇게 보면 사실 영화계가 오히려 건강해지고 정상화가 되고 있다는 그런 느낌도 좀 들지요. 그리고 또 하나, 영화 산업은 쥐뿔도 모르는 저 흑우가 관객 입장에서 잠깐 생각을 해보면 영화나 유튜브, 드라마 이런 모든 creating의 근본이 무엇일까 좀 생각을 해보면, 제가 생각하기엔 고객들의 시간을 천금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그렇잖아요. 사실 영화관 갈 때 오며 가며 뭐 30분, 1분, 1시간, 광고 시간 기다리는 거 20, 30분, 영화관에 앉아있는 시간 2시간 하면 황금 같은 주말에 3, 4시간을 투입하는데 재미가 없으면 그냥 존재해서는 안 되는 산업이잖아요. 사실 사람들한테 시간이 얼마나 귀해, 그죠? 그런데 사실 최근 나오는 너무 많은 한국 영화들이 그런 기본적인 고객들에 대한 시간에 대한 배려가 좀 없었다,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물론 이렇게 천만 관객이라는 위대한 작품을 만드신 감독님들이 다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하셨겠지만 한국 영화계 답 없어요, 흥행 공식이 무너졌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 관객 입장에선 똑같은 소재나 문법 그런 공식들에 딱 똑같이 짜 맞추고 재탕해서 영화를 계속 만들면 사실 그걸 봐줄 이유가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뒤에 나왔던 발언 중에 안정적인 수익 모델이 사라져서 안타깝다는 이야기는, 원래 이런 예체능이나 크리에이터 직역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찾으면 안 되는 직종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니 맞잖아요. 뭐 영화 감독, 시나리오 작가가 매 작품마다 정말 칼을 갈고 나와야지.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찾으면 뭐 공무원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를 들어서 축구선수 호날두가 아, 난 앞으로 안정적으로 든든하게 매달 돈을 벌겠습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겠어요? 목숨 걸고 매 경기마다 경기장에 들어가겠지? 물론 이렇게 생각 안 하셨겠지만 관객들 입장에선 이렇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나 젊을 때부터 고생해서 천만 필모도 쌓았으니까 이제 뭐 한국 영화 그냥 성공했던 그대로 문법에 맞춰서 찍어내면 뭐 내 이름값도 있고 손익 분기점까지는 봐주겠지? 운때만 좀 따라주면 천만 관객도 한번 찍고 말이야. 그런데 이제 그런 영화들을 봐줄 한국인들이 없다. 그죠? 산업 전체가 이런 일들을 겪고는 있지만 작품들이 아마 싹 물갈이 되는 것처럼 한국 영화 감독들도 또 새로운 피, 새로운 시도들 이런 것들을 좀 할 감독들이 나오면서 더 건강해지는 모습이 좀 보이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하고 있고요. 그럼 이쯤에서 이런 궁금증이 들죠. 한국 영화계가 요 몇 년 동안 극심한 침체기를 겪고 있는 건 알겠어. 그럼 우리나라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영화 산업이 큰 중국이나 미국 그런 나라들은 좀 어떻게 돌아가고 있을까? 자, 먼저 전세계 영화 관람객 숫자를 가져왔습니다. 글로벌 박스 오피스. 야, 한국이랑 수치가 굉장히 비슷하죠? 2019년을 정점으로 코로나 시기에 확 떨어졌고 그 이후에 회복을 했으나 2019년에 그 정점만큼은 회복을 못하고 오히려 퇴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또 웃기게도 관람객 숫자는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제작되는 영화 편수는 사상 최고라고 합니다. 관람객 티켓 판매로는 손익 분기점을 넘기 너무 어려워졌다 보니까 최대한 넷플릭스, 디즈니 이런 플랫폼 판권 판매나 아니면 DVD 판매 이런 2차 시장, 3차 시장을 노린다고 하는데 전 세계에서 영화 산업이 가장 크다는 미국도 마찬가지죠. 코로나 이후에 무려 오랜만에 여기는 극장 자체가 6,000개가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극장 산업을 지켜보면 모든 면들이 부정적인 측면만 있는 건 아닌데 총 관람객 숫자가 줄어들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아이맥스나 3D관 이런 관객들이 집에서 TV나 핸드폰으로 넷플릭스, 디즈니를 볼 때랑은 완전히 차별화가 되는 완전 큰 대형 화면이나 음향에 힘을 완전 빡 준 그런 특별관의 매출들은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고 극장 수입의 객단가를 확 높이는 데 일조하고 있다고 하죠. 또 하나의 재미난 트렌드는 영미권으로부터 불어오는 이른바 슈퍼히어로 피로라는 트렌드인데 한 2010년대부터 있었던 어벤져스, 물론 재밌긴 했지만 이제는 어떤 히어로가 와서 고생하고 다 같이 뭐 적을 무찌른다, 뭐 맛있긴 한데 너무 잘 아는 그 맛, 이런 거에 대한 좀 물린다고 해야 할까요? 피로도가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다고 하죠. 그럼 대신 어떤 영화들이 뜨고 있냐? 다들 잘 아시죠? 한국에서도 뜨거웠던 전 세계적인 현상, 애니메이션 영화가 그야말로 영화 산업 전체를 멱살을 잡고 하드 캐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로 전성기를 회복을 못하고 영화관 산업 전체가 이렇게나 힘들다고 하는데 그런 안 좋은 업황을 모두 불식시키고 얼마 전 추수감사절 연휴에 주토피아2가 전 세계 역대 애니 개봉 기록을 가뿐히 갱신했다고 하죠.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흥하는 이유가 뭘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람들이 가장 많이 꼽는 건 아무래도 애니메이션 영화다 보니까 애기들, 뭐 초중생들, 물론 애니메이션들을 어른들도 굉장히 많이 즐기지만 초중생, 학생들이 많이 즐기잖아요. 학생들끼리만 또 영화관을 갈 수 없다 보니까 부모님이랑 또 같이 가고 한 명이 이렇게 가게 되면 3명, 4명 티켓이 팔리게 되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티켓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뭐 유리하다고도 하고요. 또 우리 애기들 보면 뽀로로, 스폰지밥 이런 것들 보면 하루 종일 똑같은 거 그냥 맨날 틀어놓고 같이 보잖아요. 애니메이션도 영화관에 2번, 3번, 4번씩 보다 보니까 좋은 성적을 내는데 유리하다고들 하죠. 그래서 이제 극장에 관객들을 모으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돈을 엄청나게 쓴 그런 블록버스터 액션 영화도 좋지만 온 가족이 함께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할리우드에선 이런 패밀리 영화들은 쭉 다시 재장전시키고 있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드는 궁금증은 이제 시간도 거의 다 됐고 올해는 1000만 영화 찍는 게 거의 글렀겠지만 내년엔 어떻게 안 될까? 2026년에도 설마 1000만 영화가 없을까? 있지 않을까? 이거에 대해서 궁금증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계시죠. 물론 내년에도 1000만을 노리는 대작 영화들이 몇 개가 있는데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아마 재밌게 보셨을 것 같은데 부산행, 반도, 지옥처럼 어떻게 보면 되게 현실성 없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도 관객들을 굉장히 몰입하게 만들었던 연상호 감독의 군체가 내년 중순에 개봉을 앞두고 있다고 하고요. 이것도 역시 좀비물이라고 하죠. 또 10년 만에 후속작이 나온다. 1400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던 국제시장에서 국제시장2가 아마 내년에 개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엔 이상민 배우가 IMF와 그 이후에 한국에 약간 파란만장했던 시대를 다룬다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것 같고요. 또 해외 영화들도 빠질 수가 없죠. 몇십 년 만에 나오는 거야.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티저편이 정말 얼마 전에 공개가 됐는데 야, 앤 해서웨이부터 시작해서 대부분의 주연 배우들이 그대로 나온다고 하는데 야, 진짜 듄3와 더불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죠. 듄이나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이런 영화는 진짜 극장에서 안 볼 수가 없지, 안 그래요? 자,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1000만 영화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는 영화가 있습니다. 황정민, 조인성, 정호연 호연 이런 엄청 이름값이 큰 배우들이 다 나오고요. 추격자, 황해, 곡성으로 진짜 재미가 뭔지 제대로 아는 나홍진 감독이 찍고 있는 호프란 영화인데 이게 제작비가 한국 영화 역사상 최고로 많은 제작비가 들었다고 하죠. 500억 원 이상. 한국 영화에서 굉장히 특이하게 외계인이 나오는 SF 스릴러라고 하는데 그동안 한국 영화계가 맨날 소재 똑같은 거 재탕하고 막 이런 비판을 받았던 이유가 뭡니까? 다른 곁가지로 새로운 장르를 또 하고 성공하고 그래야 되는데 특히 SF에서만큼은 진짜 계속해서 망했잖아요. 이번에 진짜 제발 좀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영화 제목이 또 공교롭게도 호프야. <laughs> 진짜 한국 영화계에 진짜 희망을 그냥 그대로 담고 있는 것 같다. 그죠? 여러분들은 올해 천만 영화가 사라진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재밌게 읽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